팔과 일 번입니다. Share, 공유하다, 몫, 비율, 점유율이라는 뜻도 있죠. 예문 볼게요. Korea's share of world trade. 세계 무역 중에서 한국의 점유율, 시장 점유율. 세계 무역에서 한국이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지. She shares a house with three other students. 걔는 공유하고 있다. 함께 쓴다는 거죠. 집 하나를 누구와 함께? 세 명의 다른 학생들과 함께. 집을 빌리든지 사든지 아무튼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다는 겁니다. How much was your share of the winnings? How much? 얼마나 됐니? 너의 몫이 그 상금에서, 우승 상금에서. By gender. Survey. 명사도 되고요. 동사도 됩니다. 예문 볼게요. We surveyed five hundred smokers and found that over three quarters would like to give up. 우리는 surveyed, 조사했다는 겁니다. 오백 명의 흡연자들을. 그리고 알아냈다는 거죠. that절을. 사분의 삼이 넘는 흡연자들이 흡연을 포기하고자, 끊고자 했다는 겁니다. Respondent. 파란색 밑줄. Respond 동사고요. 명사는 response. Access 접근, 접근하다. Via, via, via라고도 하고 via라고도 하죠. 첫째로 무엇 무엇을 거쳐, 어디 어디를 경유하여, by way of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Fly to Paris via London. 런던을 경유하여 프랑스 파리로 비행을 해서 가는 거죠. 무엇 무엇을 통해라는 뜻이 있어요. Through the medium of, 무엇 무엇의 매개를 통해. Via air mail 하면 항공 우편을 통해서. 영국 영어 British English에서는 by air mail 이렇게 by를 주로 쓴다고 합니다. 영국의 성별 온라인 접속을 위한 스마트 티비 사용 조사 관련된 지문입니다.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인데요. 이런 도표가 나왔을 때 자세히 살펴볼 시간이 없죠. 일 분 삼십 초 내에 우리는 문제를 풀어내야 합니다. 도표 문제가 나왔을 때 도표는 대충 살펴보고 여기 써 있는 것도 읽지 마세요. 그냥 대충 보고 넘어가서 글을 읽으면서 이 도표와 하나하나 대조하면서 푸는 게 하나의 스킬입니다.
The graph above shows the findings of a survey on the use of smart T Vs to go online in the U K from twenty thirteen to twenty twenty by gender. 자, 여기는 이제 일, 이, 삼, 사, 오, 그 어디에도 해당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하면 됩니다. 자, 위쪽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준다. 발견한 것들을. 자, 설문조사의 발견한 것들, 즉 설문조사로부터 발견한 것들, 즉 설문조사의 결과를 보여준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 survey는 on 어디에 대한 survey인가요? 스마트 티비들의 사용에 대한 조사예요. 자, 스마트 티비들을 왜 쓰죠? To go online, 온라인으로 가기 위해서, 즉 온라인 접속을 위해서. 어디에서? 영국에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성별로. 아, 그렇구나. 성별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영국에서 온라인으로 접속하기 위해서 스마트 티비를 사용한 것에 대한 survey, 설문조사의 결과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In each year, 자, 각각의 해, 즉 매년이란 뜻이죠. From twenty thirteen to twenty twenty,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년 the percentage of male respondents who use smart T Vs to access the internet. 자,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비율입니다. percentage는 비율이야. 자, 무엇의 비율? 남성 응답자들의 비율. 근데 그 남성 응답자들이 뭐 한 사람들이죠? 자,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스마트 티비들을 쓴, 사용했던 응답, 응답자들이야. 뭐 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접근하기 위해서, 접속하기 위해서. 그러한 남성 응답자들의 비율이 was 어땠다? higher, 더 높았다는 겁니다. Than 뭐보다? That of female respondents, 여성 응답자들의 비율. 이때 that은 바로 위에 나온 the percentage를 말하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그림을 보면서 이제 이 말이 맞는지 살펴봐야겠죠. 자, 볼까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년 인터넷 접속을 위해서 스마트 티비를 사용한 남성, 자, 남성 males, females는 여성이죠. 남성 응답자의 비율은 매년 자, 여성 응답자의 비율보다 더 높았나요? 항상 높죠? 남자가 더 높아요. 여긴 구, 십, 그죠? 여기는 십일, 여기 육이고, 그지? 십일, 십육, 십삼, 이십일, 십육, 십칠, 십칠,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삼십칠, 사십오. 항상 남자가 더 높아요. 그쵸? 틀리지 않네요. 자, 그 다음 이제 이 번 봐야겠죠? The percentage gap between the two genders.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겠죠? 자, 두 성별, 즉 남녀를 말하겠죠? 두 성별 사이에 비율 간극, 갭, 차이죠. 간극. 비율 간극은 가장 컸다. Was the largest in twenty sixteen and in twenty twenty. 이천십육 년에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가장 컸다. 자, 그러면은 이 말이 맞는지를 봐야겠죠. 네, 여기 보니까 어, 한눈에 봐도 가장 큰 비율의 차이가 나는 곳이 어디죠? 여기는 일 차이, 오 차이, 오 차이, 그죠? 여기는 팔 차이 나고 일 차이, 육 차이, 오 차이, 팔 차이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각각 십삼 더하기 팔은 이십일, 삼십칠 더하기 팔은 사십오. 그래서 팔 퍼센트 포인트씩 어, 차이가 있고 차이가 가장 큰 해예요. 그죠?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이십 년에. 자, 계속해서 보면은 which both had an eight percentage point difference. 이것도 방금 우리가 확인했어요. 그쵸? 그런데 both 그 두 해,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 두 해 모두가 그 두 해 모두가 가지고 있었다는 거야. 뭘? 이것을 팔 퍼센트 포인트의 차이를 방금 우리 봤죠. 그죠? 문제 없습니다. In twenty twenty, the percentage of respondents who reported using smart T Vs to go online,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응답자들의 비율이야. 근데 그 응답자들이 누군가요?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보고한 응답자들이야. 뭘 보고했죠? 사용한 것을, 스마트 티비들을 사용한 것을 보고한 응답자들입니다. 온라인에 가기 위해서, 즉 온라인에 접속하기 위해서. 그러한 응답자들의 비율이 비율이 was higher, 더 높았다 than thirty percent, 삼십 퍼센트보다 for both males and females, both A and B, A, B 둘 다죠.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있어서 삼십 퍼센트보다 더 높았다는 겁니다. 또 확인해 봐야겠죠? 자, 여기서 볼까요? 이천이십 년 in twenty twenty, 그죠? 이천이십 년에 남자와 여자 모두 삼십 퍼센트가 넘니? 그렇죠. 넘죠.
For male respondents. 자, 남성 응답자들에게 있어서 twenty seventeen was the only year. 이천십칠 년은 무엇이었다? 유일한 해였다. 유일한 해였다. 근데 그 해에 that saw a decrease. 자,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saw는 봤다는 거죠. 그 해가 목격했다는 거야. 해를 마치 사람처럼 취급하고 있어요. 그 연도가 목격했어. 봤어. 뭘? 감소를. 자, 어디에 있어서의 감소죠? A decrease in the percentage of those. 자, those는 이때 사람들을 뜻하는 거죠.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사람들의 비율에 있어서의 감소를 본, 목격한 유일한 해였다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떤 사람들이죠? Accessing, 접속한 사람들이야. The internet, 인터넷에 via smart T Vs, 스마트 티비를 통해서 인터넷에 접속한 사람들의 비율에 있어서 감소를 본, 목격한 유일한 해였다는 겁니다. Compare to the previous year. 이전 해와 비교될 때. During the given period. 주어진 기간 동안. 자, 맞는지 봐야겠죠? 자, 남성 응답자의 경우 자, 이천십칠 년은 전년도와 비교할 때 비율에서 감소가 일어난 유일한 해였대요. 자, 그러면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까지 감소가 일어나긴 했어. 그지? 사 퍼센트 포인트가 감소했어요. 사 퍼센트 포인트가 감소했어요. 다른 데 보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오, 그죠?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육, 플러스 what? 플러스 몇이죠, 여러분? 십육인가요, 여러분? 네, 플러스 십육이죠. 그러면 사 번도 틀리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볼게요. In twenty fourteen, 이천십사 년에 the percentage of females, 여성들의 비율이에요. 자, 여성들인데 그 여성들이 뭐 하는 여성들이죠? Using smart T Vs to access the internet. 인터넷에 접속하기 위해서 스마트 티비들을 사용한 여성들의 비율이 the lowest. 자, the 플러스 est 최상급이죠. 그죠? 최저였다고 합니다. During the given period. 주어진 기간 동안 at six percent, 육 퍼센트로. And it was still below ten percent in twenty fifteen. 그리고 그것은 무엇이었다? 여전히 미만이었다. below는 미만, 아래라는 것이죠. 십 퍼센트보다도 못했다는 거야. 이천십오 년에 여전히. 자, 이때 it은 여기 이 핑크색이죠? 그죠? 인터넷에 접속하기 위하여 스마트 티비들을 사용한 여성들의 비율입니다. 그게 바로 it이에요. it이 지칭하는 것은 이때 바로 the percentage of females using smart T Vs to access the internet을 말하는 것이죠. 자, 팩트 체크 한번 해봅시다. 자, 이천십사 년에 인터넷 접속을 하려고 어, 스마트 티비를 사용한 여성의 비율은 여성, 그죠? females, 여성은 육 퍼센트로 해당 기간 동안 가장 낮았다. 그건 맞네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 여전히 십 퍼센트 미만이었다는 아니죠. 지금 보면은 십일 퍼센트로 증가해 있어요. 그죠? 음. 지금 십일 퍼센트라고 수치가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자, 이 중에서 틀린 것은 도표의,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몇 번일까요? 당연히 오 번이 되겠죠.